안녕하세요 여러분, 햇님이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짠! <laughs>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스토어팜 햇님이당 문구점에서 이혜진님이 구매해주신 물품이에요. 혹시나 또 구매하실 분들은 설명란 참고하시면 편하게 구매하실 수 있답니다. 여기는 우선 택배랑 지금 2배로 드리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2배 랜덤박스랑 이렇게 개별로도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총 79,600원어치 물품이 들어가집니다. 여기는 쿠폰도 두툼하게 넣어드렸고 명함과 오리젤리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요런 영수증까지 이렇게 선물로 넣어드렸고요. 우선 구매하신 물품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짠! 요거는 크런치 시리얼 wrapping지고요. 요거 요렇게 100장 구매해주셨고 요거는 strawberry wrapping지. 요거 원래 2,000원짜리만 남았는데 구매해주셔가지고 3,000원짜리 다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구미랜드 wrapping지까지 wrapping지 이렇게 구매해 주셨고요. 그리고 이거 이제 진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 <laughs> 다른 물품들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렇게 다시 올려놓고 요거는 꿈나라 베어 떡메이고요. 이제 이거 재고 없어요. 마지막 재고 가져가셨고 요거는 모찌크래프트 우편 한 세트, 키치 사각 도무송 요거 한 칸씩 떨어진 9칸짜리 도무송이고요. 다음으로는 피크닉 인스 한 세트, 요거는 키치케이크 한 세트, 까미봉, 요거는 벚꽃 마카롱 까미, 새우피자 도무송, 로즈 세일러걸즈, 그리고 요거 되게 귀엽죠? 요거 이번 신상이고 요거는 메이크업 베어 to-do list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짠! <laughs> 귀염귀염한 찐이 선물 도무송까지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고요. 다음으로는 선물 빠지면 서운하겠죠? <laughs> 요거 보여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요건데요. 요거 2,500원짜리인데 제가 가격표를 잘못 붙였어요. 요거 제가 다시 가격표 수정하겠습니다. 이렇게 2,500원짜리여서 사실 요거 200원 더 추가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79,800원어치 넣어드렸고 요거는 소리 취저고요. 그리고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화장하는 곰냥이, 까미봉, 요거는 키위봉 포토카드 2세트. 요거 어떻게 놔야 되지? 요거를 밑에다가 이렇게 놓을게요. 이렇게 놓고 꿀발 손목, 나무 코알라 2세트, 새우 피자, 추운 겨울나라로 여행 가는 더비, 요거 찐이 선물 도무송은 이렇게 한 세트 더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요거 키치케이크, 요것도 한 세트 더 넣었어요. 요거 9칸짜리 도무송이고요. 키치 사각 도무송, 요거는 달콤 간식인스, 벚꽃 기모노, 웨딩공주, 선플라워, 모찌크라프트 우편, 마지막으로 짠! <laughs> 이거는 메이크업 베어 to-do list까지 이렇게 해서 이번에도 진짜 탑쌓기를 성공했는데요. <laughs> 탑쌓기 성공하니까 기분이 이렇게 좋네요, 여러분. <laughs> 어쨌든 이렇게 이쁜 물품 한가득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나 또 구매하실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고 또 다음 영상에서 같이 재미있게 만나요. 그럼 모두 안녕!